코로나 때문에 음, 삼 주차까지 음, 비대면 수업으로 전환이 돼버렸죠. 아, 그래서 영상을 급히 찍고 있습니다. 음, 저번 시간까지 일 장과 관련된 내용들을 다뤄졌었는데요. 음, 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어, 외상과 관련된 책이라든지 혹은 이 외상을 질병처럼 다뤄지고 있는 현재의 어, 상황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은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일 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이제 golden period라는 황금의 기간이라는 개념하고 음, 환자를 현장에서 분류할 수 있는 field triage를 조금 그 단계별로 구분해서 어, 이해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장에서 이 두 가지를 매우 중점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보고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들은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이 되면 질, 어, 외상에 대한 질병학적 관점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번 학기에 여러분들이 배워야 할 모든 내용들은 다 이 손상기전 어, 챕터 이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를 우리는 이제 mechanism of injury라고 해서 엠오아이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뭐 많이 쓰는 용어는 아니고요. 그냥 우리는 한국 사람이니까 손상기전이라는 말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 손상기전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손, 음, 외상에 어, 관련된 모든 내용들을 배울 때 기본 바탕이 되는 어, 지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예를 들게 되면 어, 기초의학, 여러분들이 배우는 의대생들이 배우는 기초의학, 해부 생리학을 배우고 난 후에 내과를 배우고 외상을 배우고 피부학을 배우고 다 이렇게 배우, 나눠서 배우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외상에서의 기초의학, 외상에서의 기본 바탕이 되는 지식이 이 손상기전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외상을 입었을 때 어떠한 원리로 외상을 입게 되고 그러한 어, 이러한 원리를 각각의 신체 부위로 적용하게 되면 어, 여러분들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손상기전을 명확하게 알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 외상을, 외상학을 가리키면서 가장 중요히 여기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선 손상기전에 관련된 <clears throat> 기본적인 저의 생각이라든지 혹은 중요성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본격적으로 책을 어, 보실까 하는데요. 음, 여기 소개 같은 것들이 있긴 한데 이것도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음, 그 뒤쪽에 나올 내용들이랑 겹치기 때문에 소개 같은 내용들은 여러분들 시간 있을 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처음에 나오는 것이 이제 외상의 운동학이에요. <clears throat> 운동역학이라고 해서 에너지 교환을 통해 <clears throat> 발생되는 그 물리학의 하나, 물리학의 한 분야이긴 한데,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음, 기본적인 물리학을 배우셔야 되기는 해요. 역학이긴 한데, 어, 우리가 지금 현존하고 있는 세상에서는 물리학의 법칙에서 벗어날 수가 없거든요. 뭐, 단순한 예를 들게 되면 여러분들이 음, 지면에서 점프를 해서 십 미터, 이십 미터 높이까지 뛸 수 있는 사람은 없죠. 그죠? 한계를 넘어서서, 어, 중력을 넘어서는 에너지를 가지고 그만큼 뛸 수 있는 사람이 없, 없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몸이 벽을 통과하거나 그럴 수는 없을 거예요. 그죠? 이게 물리학적 제한점, 혹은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이제 물리학적 세상인 건데, 이 물리학적 세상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뭐 대표적인 네 가지 에너지에 의해서 어, 작용이 되거든요. 그중 하나가 중력이 되는 거고, 어, 뭐, 그 다음에 이제 자력이 되는 거고, 전기력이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어, 우리가 다뤄야 할 외상하고는 조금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좀 더 어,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 혹은 뭐 여러분들 중에 물리학에 조금 소질이 있거나, 혹은 계산하는 곳에, 음, 그러니까 수학이죠. 음, 수학 맞나? 음. 수학 같은 경우, 어, 수학이나 물리학에 관심 있고, 어, 제대로 잘 배우신 분들이라면 쉽게 이해할, 이해하고 넘어갈 음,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그분들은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어, 충분할 겁니다. 근데, 어, 여러분들이 물리학에 대한 관점이라든지 기본적인 바탕이 없다라는 관점 하에서 이 강의를 진행할 거니까 알고 계신 분들은 그냥 흘겨 넘어가시면 되는 거고, 어, 내가 이 <clears throat> 물리학에 대한 뭐 여기서 처음에 나온 것이 이제 뉴턴의 운동 제일 법칙인데 뭐 그런 법칙에 관련돼서 제대로 이해하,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다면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이해하고 넘어가 주셨으면 좋을 것, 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야지만 이제 왜 다치는지 알게 되는 거거든, 어, 될 거거든요. 아, 그래서 맨 처음에 나오는 것이 앞, 음, 방금 전에 얘기했던 뉴턴의 운동 제일 법칙이라고 하는 관성입니다. 관성. 뭐 관성이란 이 정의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움직이려고 했던 물체는 지속적으로 움직이려고 하고 멈춰있는 물체는 계속 멈춰 있으려고 한다. 그러니까 즉 그 에, 음, 음, 물체가 하나의 행위를 하고 있으면 그 행위를 지속적으로 하려고 하는 것이 관성, 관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이 책에서도 설명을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 뭐 운전 중인 신체는 외부에 의해 작용하기 전까지는 계속 이동한다 뭐 이런 얘기가 써져 있는데, 어, 이런 얘기까지는 보실 필요는 없고요. 어, 뭐 이런 예시도 써져 있긴 하지만 뭐 그냥 네, 보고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 관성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어, 요겁니다. 뭔 말이냐면 관성은 외부의 힘이 발생하지 않는 한 지속적으로 본인이 하려고 했던 행위를 아니면 본인이 원래 가지고 있던 이 운동을 지속하려고 하는 힘이 있다라는 거죠. 법칙이 있다라는 거죠. 뭐 예를 들게 되면 여러분들 뭐 어렸을 때 중학교 때 했던 진자 운동, 진자 운동 아시죠? 하나의 쇠구슬을 올려놓고 떨어뜨리면 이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면서 어, 그 아래에 있는 진자를 쾅 하고 부딪히게 되고, 이 전달되는 에너지 방향에 따라서 맨 끝에 있던 쇠구슬 진자가 다시 위로 올라가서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바뀌고 다시 또 내려가죠. 운동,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이러한 그 진자 운동과 관련된 그 영상이라든지 혹은 그 관련된 내용들을 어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수준은 아니죠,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 중학교 때 아마 배우셨을 거예요. 어 <clears throat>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진자 운동을 멈추려고 하게, 멈추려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손으로 이 쇠구슬을 막으셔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관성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본인이 가지고 있던 움직임을 유지하려고 하는데 외부의 힘이 없으면 그 움직임을 멈출 수 없다라는 거죠. 계속 그 운동을 하려고 하니, 하니까요. 물론 이거는 조금 나중에 이제 뭐 저항이라든지 혹은 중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게 되면 머리가 복잡해질 수가 있긴 한데, 우선 단순하게 이 관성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원래 했던 운동을 계속 하려고 하는 어, 지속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을 이야기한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좀 쉽게 설명을 해 드린 거고, 뭐 그냥 인터넷에 치면, 인터넷에 치면 어, 나오는 수준의 용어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매우 쉽죠, 그죠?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어, 이거 하나의 예를 들게 되면, 요거 어, 관성의 법칙 같은 경우에는 음, 여러분들 앉아있는 걸 생각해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한 자리에 앉아 있잖아요. 그죠? 앉아있는 자세에서 여러분들 움직이려면 다리에 힘을 주고 에너지를, 저항을 받고 위로 올라가셔야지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외부의 힘이 다리에서 발생한 거죠. 여러분들 계속 앉아 있으려고 하는 거죠. 하고요. 여러분들 전혀 힘을 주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 안, 음, 계속 앉아 있거나 누워 있으면 절대로 여러분들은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이게 관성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있는 것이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에요. 에너지는 새로 생기거나 뭐 없어지지 않는다. 이런 음, 내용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제 에너지 보존의 법칙인데요. 뭐 이것도 깊이 들어가게 되면 여러 가지 뭐 내용들이 세부 갈래들이 나오긴 하지만 그런 것까지 여러분들 아실 필요는 없고, 그러니까 뭐 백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오십 대, 어, 오십하고 오십을 가지고 있던 삼십을 칠십을 가지고 있던 똑같이 백을 항상 가지고 있다는 소리예요. 이거를 이제, 어, 운동학이랑 예를 들게 되면 내가 열심히 달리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사용되고 있는 에너지가 있죠. 여러분들 무한정 이십사 시간 계속 뛸 수가 있어요? 없죠. 여러분들 먹은 만큼 그 열량을 소비하면서 계속 달리는 거잖아요. 그죠? 달리고 있다가 어, 뭐 백 미터 달리기라고 합시다. 목표를 두고 백 미터 영에서부터 백 미터까지 달리는 순간 여러분들 이제 멈추셔야 될 거예요. 근데 백 미터 선을 넘자마자 바로 멈출 수는 없죠. 왜냐하면 관성 때문에. 계속 달리려고 하는 힘 때문에 바로 멈출 수는 없을 겁니다. 바로 멈추려고 하게 되면 그 힘을 매우 강력, 어, 매우 강력해야 되겠죠. 그래서 백 미터 선을 넘고 난 후에 이 달리던 에너지가 백이었는데 이 결승선을 넘어서고 난 후에 서서히 멈춰야 될 거예요. 그 멈추는 힘은 어디에 있느냐? 저항으로부터 나오죠. 다리에 종아리에 힘을 주고 허벅지에 힘을 줘서 내가 더 이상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 이 백의 힘을, 어, 신발에 때 발끝에다 모으는 거죠. 그러면 밑에 있는 땅바닥, 지면하고 이 신발이 맞닿으면서 저항력이 생기게 되고, 이 저항력은 대부분 뭘로 발생하느냐? 열로 발생하게 됩니다. 매우 빠르게 급격하게 그, 어, 방향 전향이라든지 혹은 에너지 소비가, 어, 에버, 에너지의 전환이 일어나는 경우에는 소리 에너지로 변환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백, 백 자체를 달리는데 모두 소비했었던 백 대 영이었던 이 에너지 소비가 점점점 달리기에서 멈추면서 서서히 달리려고 하면서 칠십 대 삼십이 되고 삼십 대 칠십이 되는 거고 영 대 백이 되면서 여러분들은 멈추게 되는 거죠. 달리면서 소비했던 것들. 그래서 여기는 여러분들이 뭘로 생각해 주시면 되느냐? 마찰, 저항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또 어떤 걸로 어, 어, 설명할 수 있냐면, 여러분 달리다가 뭐 마루 같은데 미끄러진 적 있죠, 그죠? 미끄러지면 다치게 되는데 그때 그 마찰력에 의해서 화상을 입는 경우가 있어요. 나는 분명히 뜨거운 물체를 만지지도 않았고 그리고 열이 발생할 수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나는 화상을 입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뭐냐? 운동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된 겁니다. 운동에너지가 없어진 것이 아니라 운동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지금 설명했던 이 백 미터에서도, 어, 백 미터 달리기에서도 마찬가지, 내가 백 미터로 전속력으로 달리다가 결승선을 넘어서서 속도를 줄이기 위해서 다리하고 어, 종아리에 힘을 주면서 에너지가 다른 데로 분산되고, 그리고 신발하고 지면하고 붙어, 어, 저항력이 생기면서 그 밑에 그 신발 밑바닥에서는 열이 이제 발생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 뭐 이렇게 달리기 다 끝나고 나면은 그 밑창이 조금 후끈후끈한 경우, 뭐 발바닥이 뜨겁다라고 이렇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었을 텐데, 그게 운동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바뀌는, 전환되는 시점에서 그렇게 많이, 어, 그렇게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를 통해서 여러분들 뭘 이해할 수 있느냐? 에너지 보존의 법칙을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나중에 손상과 관련돼서 좀 더, 어, 자세하게 관성하고 에너지 법칙, 어, 에너지 보존의 법칙과 관련된 내용들은 손상과 연관지어서 좀 더 설명을 해 드릴까 해요. 어, 뭐 저도 물리학을 좋아하긴 하지만 물리학에 대한 전공자가 아니다 보니까 이거를 어, 명확하게 설명하기가 조금 어렵기는 해요. 특히 어, 손상과 관련된 내용들은 조금 설명하기가 쉬운데, 왜냐면 제가 맨날 본 게 다치고 깨진 사람들이잖아요. 머리 뭐 이렇게 없어지고 팔다리 잘리고 뭐 이러신 분들이니까 거기와 관련된 이제 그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라든지 관성학에 관련된 내용들은 자세히 설명해 줄 수가 있는데, 일상생활에서의 물리학 법칙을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어, 적용해서 예시를 드는 것은 조금 저도 어, 어려울 수가 있어요. 물론 추후에 이 지금은 동영상을 급하게 찍어서 정리가 안 된 내용들, 혼란스러운 내용들로 지금 산재되어서 제가 막 허술하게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대부분 일 학기 때도 그랬고 계속 뭐 대면 수업 할 거다, 대면 수업 할 거다 해놓고 뭐 며칠 전에 어, 비대면으로 바뀌고 뭐 하루 전에 바뀌고 막 그런 바람에 계속 동영상의 질이 자꾸만 떨어지고 있는데, 음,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동영상을 제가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할 거거든요. 어, 그때 그 동영상을 제가 뭐 여러분들께 보여드린다거나 혹은 뭐 여러분들의 소스를 제공한다거나 해서 조금 이해가 잘 될 수 있도록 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에너지 법조, 어, 에너지 보존 법칙과 관련된 내용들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 책에 있는 내용들을 조금 읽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제일 싫어하실 이제 수식들이 나오죠. F는 엠에이라는 말이 나올 건데, 이게 왜 여러분들이 조금, 음, 기억하고 넘어가셔야 될 거는 요겁니다. 가속과 감속. 그러니까 속도의 변화량에 따라서 에너지의 힘의 크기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속도를 계산하는 거는, 어, 속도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밑에 있는 운동 에너지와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둘이 비슷한 것처럼 보이지만 둘 다 이제 속도에 매우 민감하긴 하죠. 이 힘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속도의 변화량과 관련이 있고, 그러니까 뭐 제가 백 킬로미터로 달리다가 영 킬로미터로 되는 거하고 백 킬로미터랑 달리다가 이걸 칠십 킬로미터로 낮추는 거랑 어느 게 좀 더 많은 양의 힘이 가해졌냐 라고 봤을 때는 이게 훨씬 더 많은 양이 가해진 거죠. 힘의 크기로만 봤을 때는. 그러니까 속도의 변화량이잖아요. 그죠? 이거는 속도의 변화가 백인 거고 여기는 속도의 변화가 삼십인 거니까. 어, 운동 에너지, 그러니까 운동 에너지라는 거는 속도의 그 속도의 제곱에 비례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매우 강한 에너지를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힘과 운동 에너지 조금 여러분들이 구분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음, 아, 네, 물리학적인 내용은 그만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 운동 에너지 같은 경우는, 힘 같은 경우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감속과 가속의 힘 차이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어, 운동 에너지는 이제 속도 제곱에 비례한다 라고 했는데 이게 매우 큰 차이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게 되면 음, 삼 킬로그램짜리 공이 있었다고 합시다. 아, 삼 킬로그램 너무 무겁나요? 일 킬로그램짜리라고 합시다. 아, 일 킬로그램 너무 무겁. 오백 그램짜리 뭐 하드공이 있다고 합시다. 속도가 시속 오십이 있었고 시속이 백이 있었어요. 똑같은 크기의 공이었고, 요거의 운동에너지량은 어느 정도 차이가 날까요? 단순하게 계산을 하게 되면요, 여러분들 수학 잘하잖아요, 그죠? 이거는 운동에너지량이 얼마가 되는 거죠? 이만 오천이 되는 거고요, 그죠? 아, 이만 오천 아니죠? 아이고, 다 지워버렸네. 오십으로 합시다. 너무 계산이 복잡해지니까. 자, 오십 그램짜리 공 가지고 오십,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던진 거하고요. 그 다음에 어, 백 킬로미터짜리로 달리고 있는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 어, 던진 오십 오십 그램의 공이 있다고 하게 되면 이 에너지의 차이는, 이거는 이제 제곱이 들어가니까 그 둘이 어, 밑에 있는 나누기는 여러분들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이것만 보게 되면 이게 제곱이니까 이천오백 곱하기 오십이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하나는 만 곱하기 오십이니까 오십만이 되는 거죠. 그죠? 그냥 단순하게 차이점만, 음, 차이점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배수로만 따졌을 때는 대략 사, 네 배 정도가 되는 거죠. 그죠? 네 배. 이게 아마 제곱 때문에 그럴 거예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배 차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의 이승이니까 네 배 차이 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갑자기 수학 시간으로 돼버렸네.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 보셔야 될 거는 이 제곱이라는 숫자입니다. 제곱이라는 숫자. 그래서 속력의 차이가 크면 클수록 어, 에너지의 차이는 제곱 이의 이승으로 이의 제곱승으로 지속적으로 차이가 난다라는 점. 이게 가장 큰 어, 맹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예시도 있는데 이것도 한번 어, 읽어볼만 하기는 해요. 읽어볼만 한데, 네.
그래서 뭐 물리학적인 내용이라서 어, 여러분들 재미가 없을 것 같기는 하네요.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그래프가 하나 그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데요. 요거는 비례하고 제곱에 비례한다 라고 해서 이제 변화량을 그래프로 보여져 있는 거고요. 이거 뭐 지금까지 얘기했던 내용과 부합되는 내용이라서 특별하게 보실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에 충돌의 운동역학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에너지 교환 법칙이라든지 혹은 뭐 지금 하고 있던 힘의 크기나 운동 에너지의 크기에 따라서 사람이 다치는 정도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힘의 크기가 크고 운동 에너지가 큰 물체에 맞으면 당연히 더 많이 다칠 거잖아요. 단순한 얘기로 그냥 일반 상식으로만 얘기를 해도 거기에 대한 것들을 이제 이 물리학과 관련돼서 의심지수를 높여야 된다. 이러한 충동역학 혹은 외상과 운동역학을 통해서 우리 환자가 발생할 수 있는 손상 정도를 조금 예상하고 예측하고 그와 관련된 대비하고 거기에, 음, 그와 맞춰서 대비를 해야 된다. 그리고 거기에 맞춘 적절한 이송, 치료를 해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이것들은 네, 음, 특별하게 뭐 제가 볼 때는 아, 꼭 뭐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는요. 제가 볼 때는 굳이 이 내용을 충, 운동, 충돌의 운동역학이라는 내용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굳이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이제 외상의 생체역학이죠. 어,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들이 일반적인 물리학과 관련된 내용이라면 이 물리학이 생체, 인체에 들어와서는 어떻게 변환이 되는가에 관련된 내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외상의 생체역학을 보시게 되면요, 여러 가지 힘들, 뭐 내가 친구하고 부딪히거나 축구하다가 태클에 걸려서 넘어지거나 혹은 자동차 운전하다가 사, 자동차 사고가 나거나 혹은 칼에 찔리거나 칼에 베이거나 혹은 송곳에 찔리거나 이러한 상황들에서 어떻게 손상이 발생하는지 그와 관련된 내용들이 쭉 나올 거예요. 기본적으로 외상은 크게 두 가지밖에 없어요. 관통상이랑 무딘손상, 둥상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밖에 없고요. 어, 그 이 두 가지 중에 이 두 가지를 통해서 발생할 수 있는 손상은 어, 세 가지 생체 역학이 있어요. 하나는 압박, 하나는 신전, 하나는 전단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에 관련된 이 생체 역학을 조금 이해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세 가지와 관련된 내용들은 이제 이 교시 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교시 때 말씀을 드릴 거고.
어, 여러분들이 조금 볼만한 내용들은 이제 앞서 얘기했던 운동에너지하고 힘. 그래서 물체가 가지고 있는 운동에너지가 얼만큼이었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 거고, 이 운동에너지가 힘으로 전환될 때, 그러니까 감속이나 가속을 통해서 힘으로 나타났을 때 그동, 어, 어느 정도의 힘의 크기로 발생할 것인지 예측하는 이러한 이제 그 생각들이 음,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은 이 내용들은 뭐 이 교시 때 진행을 할 거니까 여기는 조금 보지 마시고요. 여기 아래부터 어, 진행을 할 겁니다. 우선 이 교시 때 뵙도록 하죠.